다른 학과의 대입 실기 시험장에 몰래 들어가도록 도운 대학 교수가 직위 해제됐습니다.
대학 측은 입시 업무를 방해했다며 교수를 고발하고 수사 결과에 따라 징계할 방침입니다. 김진영 기자입니다.
익산의 한 대학교 체육관입니다. 이곳에서 이 대학 체육교육과는 지난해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스포츠과학부는 하루 뒤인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대입 실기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스포츠과학부에 지원한 A군과 A군의 아버지는 시험일 하루 전날 입시 관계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체육교육과 실기시험장에 몰래 들어갔습니다. 대학 측은 이들이 시험장 분위기 등을 미리 알려고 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인인 B 교수의 도움으로 가능했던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B 교수가 실기 시험을 돕는 인력들이 입는 학과 점퍼를 빌려줘 의심 없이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학 측은 이런 정황이 담긴 씨씨티비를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스태프하고 그 수-, 시험에 응하는 학생이 외에는 들어가지 않는 걸, 어, 이렇게 룰로 정해놨는데 이제 그때 예, 그 룰을 어기고
대학 측은 B 교수를 입시 업무를 방해했다며 직위 해제하고 수업에서 배제했습니다. 또한 경찰에 고발하고 수사 결과가 나오면 엄중하게 처리할 예정입니다.
학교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입시 관리를 하려고 세운 그런 규칙, 이것을 그, 어, 당사자가 그걸 지키지 못했다 하는 부분에서 이제 고발을 하게 된.
대학 측은 수험생 A군 등은 입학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며 고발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B 교수는 수사 중이라는 이유 등으로 언론에 입장을 말하기 힘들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취재진은 B 교수의 입장을 듣기 위해 연구실에 전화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